아, 감이 색깔이 익어가기 시작하죠. 감이 익어가요. 노리끼리 해지죠. 감이 익어가요. 어제, 어제도 저쪽에 저 빨간 감이 있고, 어제도 실컷 따먹고, 낙엽도 졌어요. 낙엽도. 감이 낙엽이 진 것도 있어요. 어제도 한 대여섯 개 따먹고, 이거 말랑말랑해요. 말랑말랑하죠? 음. 예. 감이 익었어요. 홍시감. 저기도 손이 안 따서 그런데 저쪽에도 빨간 게 보이네요. 여기도, 여기도 붉어져요. 저기도 많이 있네요. 내가 다 따먹어서 이제는 좀 며칠 기다려야 되겠네. 그런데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익어요. 아, 감이 많이 붙었네, 이쪽에. 파란, 비가 온 뒤에 파란 하늘이 나왔어요. 날씨가 좋으니까 오늘도 또 페인트 칠을 해야 되겠네요. 구름 사이에 파란 하늘이 보이죠? 저쪽에도 감이 보이네. 저쪽에도 요 감이, 빨간 감이 보여요. 저건 손, 너무 손이 안 닿아요. 저쪽에 빨간 감이 보이는데 아쉽네. 음. 아, 여기도 감들이 색깔이 변하려고. 어. 감이 통통이 살이 쪘어요. 여기도 빨개지고, 빨개지고 있죠. 지금까지 한 여섯, 일곱 개 따먹었어요. 빨간 게. 저쪽에도 보이죠? 빨간 게. 여기 이 층에도 내가 감나무를 심어놨었는데 그 전에 세입자가 가면서 죽여버리고 왔어요. 사람들이 와서 자꾸 그 감나무가 어, 어떻게 이 층에가 감이 있느냐고, 그리고 호기심을 가지니까 참, 아, 질이 안 좋은 사람은, 아, 인간이 다 같은 인간이 아니에요. 인간을 탈 쓴 사람이 많아가지고. 아, 저기, 저기도 감이 있네. 저기 올라가면 또 딸 수 있게 되죠. 빨간 거. 보이네, 빨간 게. 두 개가 있는데, 세 개.
세 개가 있어요. 저기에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